21세기형 포스트펑크 밴드 넘넘이 8월 18일 새 싱글 뉴스 뉴스를 발매한다. 지난 EP 넘넘 이후 약 9개월 만에 작품이다. 밴드 명은 서로 다른 남과 남의 경상남도 방언에서 나왔다. 새 멤버는 공통 분모가 그리 많지 않다. 보컬리스트 이윤정은 세기말을 풍미했던 비비 밴드 출신이고, 기타리스트이자 프로그래밍을 담당하는 이승혁은 힙합을 음악적 뿌리로 두고 있다. 베이시스트이자 막내 이젠는 스킬이 정교한 록 음악을 좋아한다. 넘넘의 음악은 21세기형 포스트펑크로 분류할 수 있다. 전설적 밴드 토킹헤즈가 앞으로 비트를 차용하면서 20세기형 포스트펑크의 지평을 열었다면 넘넘은 새 멤버의 각기 다른 매력을 버무려 힙합과 일렉트로카를 더한 음악을 만든 것이다. 싱글은 전작들보다 힙합적인 접근이 도드라지는 작품이다. 하지만 이 안에서도 색다른 맛을 즐길 수 있다. 말이 먼저 나는 새에서는 긴장감 있는 베이스라인과 기타 노이즈를 워, 워에서는 크라우트록의 영향이 짙은 일렉트로니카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. 이 각기 다른 요소를 묶어주는 것은 이윤정의 명량하면서도 개성 강한 가사와 목소리다. 싱글은 2020년 반스 뮤지션 원티드 캠페인 아시아 지역 우승 혜택으로 세계적인 직배사 유니버설 뮤직이 유통한다. 또 브랜드 반스가 유니버설 뮤직과 파트너십을 맺고 음원과 뮤직 비디오 제작 지원에 나섰다. 전 세계 약 2만 2천여 명이 참여했던 반스 뮤지션 원티드는 재능 있는 아티스트에게 자신의 음악을 세상에 선보일 기회를 제공해 주는 캠페인이다. 장르를 불문하고. 반세의 창의적 정신인 오프 더 월에 부합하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. 넘넘은 지난달 29일 레이블 EMA의 새 동지를 들었다. EMA 측은 체계적이면서도 전문적인 레이블 서비스와 매니지먼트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.